너와 내가 하나 되어 우리. 너와 내가 하나 되어 우리.
일어나 절망에서 일어나 아픔에서 일어나 어둠에서
대면으로 사람의 대면하지 못하도록 죄를 짓게 만들어 하나님과 비대면을 만들어 마귀 사단 흑암의 권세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서 나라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한 영생과 천국을
우린 모든 짐을 주님 지시네 주의 힘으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라 이거죠. 이게 다 뭐냐? 왜 외면하는데 스데반 같은 사람은 돌에 맞아 잔인하게 죽어오면서까지.
많이 못했어요. 제가 더 기도해주고 연락했어야 했는데 더 많이 사랑해주지 못했어요.
그래.
주님 사랑으로 더 사랑했어요.
맞아. 더 기도하자.
알겠습니다. 예스팅!
놓치지 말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우리는 마귀와 싸워서 이기는 전투부 전도특공대 2부입니다. 윤진주 부장님을 소개합니다. 진짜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기도하는 주님 한 분밖에 없는 우리 진주 부장님 사랑해요.
확실하게 뜨고 마귀 역사도 대면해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도 대면해서 은혜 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전특 2부에 있으면서 2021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말씀과 기도 생활을 회복하고 싶고 정말로 말세에 정말로 사랑이 더욱더 넘치는 전특 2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작년 한 해보다 물론 환경적으로는 더 악화됐지만 더 큰 은혜를 주시지 않을까.
2021년 마귀와 싸워 이기는 전투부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2021년
우리는 마귀와 싸워 이기는
전투부!
할렐루야! 전 전특 3부의 귀염둥이 김여정이라고 합니다. 어? 어디서 무슨 냄새, 감자전 냄새 나지 않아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감자전인가봐요.
뾰로롱. 부장님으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신앙생활은 상남자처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아이가.
뾰로롱. 다음에는 직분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처음 부장을 맡게 된 감자전 3부 신상민 부장입니다. 저희 부는요, 올 한 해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부가 될 것입니다. 저희 부에는요, 매일매일 갑자기 연락을 해서 뭔가를 막 챙겨주는 우리 덕희 차장님이 계십니다.
깜찍함과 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부를 넘기는 여정조장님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부에는 똑똑함과 예쁨을 자랑하는 우리 하은 조장님이 계십니다.
우리 부에는 미모와 센스를 담당하고 있는 규영 헬퍼님이 있습니다.
우리 부에는 아멘의 아이콘인 경수 헬퍼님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 부에는 막둥이 섬김쟁이 지원 헬퍼님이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인지원 헬퍼입니다. 이렇게 7명이 올해 한 해 동안 저희 전특 3부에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같이 섬기게 될 직분자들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전원특공대 3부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저희 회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강원혜예요. 우부소 시간을 맞아 제가 속해 있는 2021 임원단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임원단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정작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주 매우 빠르게 진행을 해야 해요. 2분 30초라고 공지했는데 우리가 초과하면 으아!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우리 임원단 식구들 나와주세요. 와우! 어때요? 다들 너무 멋지고 예쁘죠? 특히 저기 선글라스 끼신 분.
네, 감사합니다.
먼저 행정부. 행정부는 도대체 무슨 일을 어떤 일을 하는지 제가 소개해드릴 텐데요. 자, 보자. 호흡 좀 한번 해야겠네요. 갈게요. 준비 시작! 청년의 예배 현황표, 공문 작성, 구글 예배 현황표, 사역비 청구, 주사랑 업무, 회원 이동 및 각종 파악지 제작, 공문 작성, 각종 인원 파악, 회관 업무 보조, 재정 관련, 회원 관련 정보 분석, 행정부 업무 총괄 등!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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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이렇게 많은 일을 행정부에서 다 한다고요? 네, 그래요. 맞아요. 이분들이 다 합니다. 하늘의 상급이 아주 충만하겠어요. 시간이 없어서 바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행정부에는 all 여자라면 여기는 all 남자. 군대는 아니고 바로 사역팀. 군대네. 이 군대팀은 아니. 사역팀은 무슨 일을 하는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자리 안내, 청소, 각종 충성과 충성자 인원 뽑기, 성물관리, 차량 운전, 그리고 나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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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나를 수 없는 거 빼고 다 나르는 이분들. 사역팀이었습니다. 이어서 온라인 사역팀 나와주세요. 온사팀, 온라인 사역팀인데요. 어떤 일을 하는지 바로 보시죠. 먼저 이 세 분 디자인을 합니다. 이런 거. 게다가 전공자, 유망주, 다음 충전TV 음향송출, 결혼하실 분, 전도하실 분, 이 일들을 여기 이분들이 합니다. 온사팀 소개 끝! 들어가세요. 다음 기획팀. 기획팀은 행사를 기획하고요. 찬양도 해요. 그리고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합니다. 지금 이 영상도 기획팀에서 촬영하고 편집합니다. 끝! 마지막으로 두둥! 모두 잘 아시는 우리 청년회의 아주 든든한 구이진 목사님과 회장님이 있습니다.
목사님 사랑해요. 그리고 얼마 전 등려하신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회장님 삼행시 하셔야 돼요.
네?
강,
강하다.
동,
동그랗다.
민.
민족을 살려라 강국민 화이팅! 네, 이상 임원단을 소개했습니다. 저희도 부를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임원단을 위해 많이 기도해주세요. 충청 화이팅! 임원단 화이팅!
컷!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보 밥 먹자!